어제 어린아이들의 겸손에 이어 오늘도 겸손에 관한 말씀을 듣게 됩니다. 엄밀하게는 겸손을 사는 방식을 가르쳐주고 있다 하겠습니다. 어린아이들이 그 존재 자체로 겸손하다면, 곧 겸손이 반석이라면 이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방법을 전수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교만이 모든 죄의 출발이자 마지막 죄이듯이 겸손은 믿음의 첫 걸음이자 모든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마지막 장인의 땀방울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세상 그 누구도 이렇게 말씀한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말하는 것 자체가 교만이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단어 공부를 하나 하자면 안식, 쉬다 라는 그 뜻은 아나 파우오입니다. 아나는 이렇게 위로라는 뜻이죠. 일하는 노동자는 물건을 이렇게 들잖아요. 그리고 그 물건을 나르지 않습니까? 그 드는 행위를 멈추게 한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물건을 드는 일을 멈추게 해주겠다, 곧 쉬게 해주겠다는 뜻입니다. 이는 놀고 먹게 해주겠다는 뜻이 아니고 끝없이 일해야 하는 자, 다시 말해 소의 운명을 일컫는 말입니다. 쟁기를 달고 밭을 갈아야 하는 소, 좀 쉬려고 하면 고삐를 당기고 채찍으로 일을 강요하죠. 말 못하는 소는 앞으로 나아가야만 합니다. 멈추지를 못합니다. 그 멈춤은 자의가 아니라 주인에 의해서 결정합니다. 그래서 주인이 담배 한 대 필 때 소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을까? 혹 고려 거란 전쟁 때 성문을 열어줬을까? 라고요. 그래서 그 짧은 시간에 하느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다음 생에는 개로 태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해주실 것이라 믿고 내가 오늘 힘들지만 묵묵히 밭을 갈겠습니다. 라고요. 어쩌면 우리의 아비들이 소이고 우리의 어미들이 시지프스처럼 끝없이 움직여야 하는 노예인지도 모릅니다. 삶의 부조리에 시달리고 무의미한 고통의 연속에 지쳐만 가는 그런 부모들요. 끝없이 땀방울을 흘리고 허리는 휘지만 칭찬 듣지 못하는 그런 소 말입니다. 죄의 대가치고는 너무나 혹독한 짐을 짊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모든 사람이 이 운명을 짊어지고 땀을 뻘뻘 흘리며 가고 있는 듯합니다. 교만의 업보가 말할 수 없이 무거운 것입니다. 여기서 탈출하는 방법은 두 가지. 하나는 디올백을 그분께 뇌물로 드리는 것인데 그 디올백을 구하기가 어려워서 불가능합니다. 혹 여러분 필요하면 저에게 오십시오. 공짜로 드리겠습니다. 다른 하나는 우리의 짐을 가볍게 해주는 방법입니다. 이는 내가 들어야 할 짐을 없애거나 대신 들어주겠다는 뜻이 아닙니다. 그렇게 할 수도 없고요. 예수님께서 힘을 써봐야 얼마나 쓰겠습니까? 포크레인 하나만 못하는데요. 그분이 가벼이 해주겠다는 것은 마음의 짐을 덜어주겠다는 뜻입니다. 사실 우리 각자가 힘든 것은 물건을 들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누워도 잠이 오지 않고 웃어도 기쁘지 아니하고 먹어도 행복하지 못하다는 것이 아닙니까? 노래 가사도 있잖아요. 눈을 감아 지워질 수 있다면 잠이 들면 그만인데. 무슨 뜻이에요? 눈을 감는다고 해결되지 않는다는 거죠. 바로 여기서 인생사의 심각함이 놓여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힘들어서 친구에게 맥주 한잔 하면서 마음을 털어놓았어요. 그러니까 그 말을 들은 친구가, 아, 나도 겪어봤어. 그 별거 아니야. 뭐가 별거 아니에요? 아, 나도 네 마음 다 안다. 그거 시간 지나면 다 괜찮아. 뭘 알아요? 뭐가 괜찮아져요? 이런 친구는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건방지고 교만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많다고 도움되는 게 아니에요. 나의 중심을 너의 중심으로 옮길 줄 아는 친구, 그런 친구 한 명만 있어도 됩니다. 그런데 세상에 그런 자를 찾기가 참 힘들죠. 왜냐하면 칼 라너의 말을 빌리자면 온전히 자기 자신을 너에게 내어주는 자, 곧 온전히 너를 위한 자, 곧 하느님과 같은 자이어야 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육신적이고 이기적인 자라 자기 자신을 온전히 너에게 내어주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실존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스도 말입니다. 그분은 하느님이시지만 당신의 위치를 버리시고 당신 자신을 낮추셔서 죽기까지 순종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야말로 참으로 반석이죠. 베드로가 반석 아닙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가 반석입니다. 모든 것을 떠받쳐주는 밑바탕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어요. 여기서 잊지 말아야 할 점은 그분이 아무리 낮추어져도 당신의 신적 위치를 포기하셨다 하더라도 그분은 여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하느님이라는 사실입니다. 많은 이들이 이 점을 놓칩니다. 자기 밑에 있다고 자기 종놈인 줄 알아요. 아닙니다, 여러분. 봉사하는 사람을 자기 밑이라고 생각해요. 아닙니다, 여러분. 그분은 아무리 낮추어져도 우리가 경배해야 할 대상입니다. 그분이 당신 자신을 낮추신 이유를 봐야 하는데 왜 그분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까? 당신 자신을 내어주시려고요. 그래서 우리를 드높이시기 위하여 낮게 오신 것입니다. 당신이 온유하고 겸손한 것은 우리의 안식처가 되시어 우리 삶의 무게를 덜어주기 위함입니다. 동시에 우리로 하여금 당신의 멍에를 지게 하심으로써 곧 당신이 사셨던 삶의 방식을 우리도 본받게 함으로써 우리가 세상에서 가장 큰 것을 담을 수 있는 성령의 궁전이 되게 하시려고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것을 떠받치는 성령의 바닥이 되게 하시려고 나아가 세상을 구원한 십자가가 세워진 성령의 방주가 되게 하시려고 이로써 구원을 실현하는 행위, 곧 하느님조차 그 품에 안았던 성모 마리아의 자궁, 곧 우리 모두를 성령의 그릇으로 만드시기 위하여 겸손하게 오셨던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예수님의 겸손에 대하여, 아니 세상의 모든 겸손에 대하여 저보다 더 잘 설명한 사람을 보지 못했습니다. 아멘. 그러니 여러분, 참으로 교만한 이 지세포 신부의 말을 들으시고 여러분 모두는 정말로 겸손을 살아가는 자 되시길 바랍니다. 정말로 우리는 얼마나 반대로 살고 있는지요. 세상 모든 것을 담는 그릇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니, 세상 모든 것을 담고 있는 바로 그 하느님을 담는 그릇, 성모님과 똑같은 그 그릇이 되기를 바랍니다. 봉헌합시다.